자, 두 번째 합성함수. 자, fx식의 하나 있는데 이게 두 개. 자, fx가 0부터 2까지 범위에서 요 직선인데 우선 요거는 0,0하고 2,4를 지난다. 이렇게 기울기가 2 빼기 0, 4 빼기 0이니까 자, 2x라는 직선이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2부터 자, 2부터 4까지 <clears throat> 있으면 2,4하고 4,0을 지나니까 4 빼기 0 빼기 4하면 마이너스 2x고, 그 다음 y절편은 8 해서 더하기 8 이렇게. 자, 요건데 f의 fx야. 그럼 fx를 다시 f에 집어넣으니까, 근데 fx가 지금 두 종류지? 그러면 자, 위에 fx 2fx일 수도 있고 아래가 마이너스 2fx 더하기 8일 수도 있다 이거지. 근데 이 fx가 위에 건지 아래 건지 모르지? 그래서 여기다가 또 이렇게 두 가지로 또 쪼개져. 만약 2x가 여기 들어가면 4x가 될 것이고, 여기 들어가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16이 되겠네. 여기가 2x가 들어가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8 될 것이고, 밑에 것이 여기 들어가면 4x 마이너스 16 이거니까 마이너스 8 나오겠다 이렇게. 자, 첫 번째 범위부터 2x가 여기 들어갔단 말은 2x가, 자, 2x가 이 범위 안에 들어간 거예요 지금. 이건 지금 fx가 0하고 2 사이에 있는 거거든. 이건 fx가 2하고 4 사이에 있는 거고. 자, 그래서 2x가 이 안에 있는 건 2x가 지금 0하고 2 사이에 있는 거야. 그러면 x가 0과 1 사이에 있는 거야. 이렇게. 두 번째, 마이너스 2x 더하기 8이 여기 안에 들어가면 마이너스 2x 더하기 8이 0하고 2 사이에 있으면 마이너스 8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로 하면 x는 3하고 4 사이. 그 다음에 2x가 이 부분에 안에 들어가면 2x가 들어가면 x는 1과 2 사이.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 더하기 8이 2하고 4 사이에 있으면 마이너스 8은 마이너스 6하고 마이너스 4. 그럼 x는 2하고 3 사이.
자, 그래서 그림을 이제 그려보면, 이렇게 그려보면 0하고 1 사이는 요 4x란 그래프니까 0 대입하면 0, 1 대입하면 4여서 이렇게 그려지고, 1과 2 사이에서는 1 대입하면 4, 2 대입하면 0이니까 다시 이렇게 그려지고, 2하고 3 사이는 제일 밑에니까 2 대입하면 0이고 3 대입하면 다시 4니까 이렇게 그려지고, 3하고 4 사이는 두 번째 3 대입하면 4고 4 대입하면 0이니까 이렇게 그려진다 이거죠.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면 됩니다. 그래서 두 개는 다시 네 개가 됩니다. 이렇게 구할 수.